놀이처럼 즐기는 영어 동화책 읽기, 엄마표 영어 리딩 이론편입니다.
LuckyDucky T V.
오늘은 파닉스 커리큘럼 중 그 첫 번째 단계이죠. 알파벳인데요. 현재 사십사 개 영어 소리 마스터하는 과정 중인데요. 그 첫 번째 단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알파벳 단계에서 부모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은 우리 아이가 대체 알파벳을 다 아는지 모르는지, 소위 뗐는지 안 뗐는지를 가장 궁금해들 하시는데요. 저처럼 회사에서 프로그램을 만드는 사람은 명확하게 알 수가 있죠. 시험을 보기 때문입니다. 알파벳은 가르치고자 하는, 알아야 하는 내용이 굉장히 명확하기 때문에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영미권에서도 아예 시험지가 있어서 점수화를 하죠. 현장에서 흔히 접하는 상황은 부모님은 알파벳을 다 뗐다고 하는데 아닌 경우가 사실 많습니다. 그 갭이 벌어지는 이유는 사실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음소 인식 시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알파벳의 소리가 너무 안 되어 있고요. 또한 소문자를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이 갭의 차이가 왜 중요하냐면요. 이 갭을 무시하고 글자 조합 단계를 무리하게 너무 속도감 있게 진행하시면 유아들은 특히 매우 힘듭니다. 단어의 뜻은 모르는데 글자는 줄줄 읽어내려가는 상황, 반드시 좋다고만은 볼 수 없겠습니다. 물론 아이가 즐거워한다면 괜찮지만 보통의 아이들은 스트레스를 받죠. 단어를 백 개 정도 알 때 파닉스를 시작할 수 있다고 했는데요. 알파벳 스물여섯 개로 시작하는 단어 네다섯 개를 알고 있다라는 것은 아이가 최소한의 규칙을 이해할 때라는 뜻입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파닉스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려면 이러한 최소한의 알파벳 실력이 뒷받침되어야 하는데요. 오늘은 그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키워드를 바로 검색해 보죠. 오늘의 키워드는 alphabet recognition입니다. 알파벳을 인지한다는 것인데요. 여기에 시험을 뜻하는 assessment를 붙여서 검색했습니다. 이렇게 시험지가 딱 있네요. 보통 한두 장짜리인데요. 이런 시험을 보시면 우리 아이가 알파벳을 어느 정도 알고 있는지 딱 나오죠. 보통 회사에서는 온라인으로 시험을 봅니다. 저도 온라인 테스트 시험을 굉장히 많이 개발했었는데요. 요즘은 인공지능까지 결합해서 아이가 자주 틀리는 글자들을 알 수 있죠.
이렇게 대문자와 소문자를 나뉘어서 글자를 알고 있는지, 이름을 말할 수 있는지, 모양을 구분할 수 있는지가 이런 Alphabet Recognition Assessment의 주요 내용입니다. 형식은 이렇게 굉장히 많고요. 시험은 보통 이런 식인데요. 대문자를 구별할 수 있는지, 소문자를 구별할 수 있는지, 사운드를 소리낼 수 있는지, 대소문자 매칭이라던가, 그리고 간단한 첫소리 이런 것들을 구별하게 하는 것이죠. 마음에 드는 것을 검색해 보시면서 실제 활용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이런 시험을 봐서 한 칠십 점, 팔십 점 정도, 회사에서는 보통 한 팔십 점 이상 정도로 단계를 구분했는데요. 알파벳을 꽤 알고 있다면 그 다음에 파닉스 글자 조합으로 바로 들어가셔도 되겠습니다. 부모님들이 보통 우리 아이 파닉스 시작해도 될까요? 라고 하시는데요. 이런 테스트를 보지 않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아이가 어떤 규칙을 이해할 수 있는 나이, 해당 알파벳 단어를 네다섯 개 알고 있다면 일단 시작하실 수는 있습니다. 이런 시험에서 핵심은 바로 무엇일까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알파벳의 모양, 이름, 소리인 것이죠. 우리가 음소 인식 시간에 많이 강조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알파벳의 순서입니다. Alphabetical order 굉장히 중요하죠. 알파벳의 모양은 대소문자를 잘 구별해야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쓰기와 함께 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름은 대체로 아이들이 잘 알고 있고 소리는 매우 매우 지나칠 정도로 강조하셔야 돼요. 우리나라 아이들이 상당히 취약한 파트입니다. 순서도 논리력이 좀 돼야 되는데 너무 어린 친구들은, 오 세, 육 세 아이들은 순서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알파벳 시험지에서는 결국 이런 요소를 시험 보는데요. 왜냐하면 그것이 미국 preschool 과정 일 년 커리큘럼의 목표이기 때문입니다. 미국 preschool 과정 일 년 내내 alphabet recognition을 하는 것이죠. 세 글자 글자 조합, 씨비씨는 살짝 합니다. 댁에서 아이들 지도하실 때도 그 기준에 맞추시면 되겠죠. 제가 미국 교육과정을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그것이 하나의 믿을 만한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교육과정도 사실 비슷하죠. 유치원 누리과정을 이렇게 보시면 읽기나 쓰기에 기본적인 관심을 갖도록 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미국보다는 한국이 조금 더 보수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갑자기 어려워들 하는 친구가 있어서 사실 사교육으로 한글 교육은 많이들 하시죠. 이렇게 누리과정을 보시면 어떤 것들을 주로 해야 되는 것들이 나와 있고요. 이런 내용들은 제가 링크에 붙여둘게요.
저는 저희 아이도 그렇고 조기 영어 교육을 하고 있지만 아동 발달을 미국 교육과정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또 한국의 이런 누리 과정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간간히 비교하면서 혹시 내가 놓치는 건 없는지 점검을 하는데요. 미국의 기준이든 한국의 기준이든 아동 발달 전문가들이 잘 짜놓은 커리큘럼이기 때문에 그 기준을 알고 하면은 뭐 최선까지는 아니더라도 차선은 선택할 수 있고 최소한 최악은 피할 수 있죠. 미국의 preschool은 만 삼 세에서 사 세 정도에 해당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영어 유치원 오 세 과정이 preschool과 좀 흡사하게 느껴지고요. 오 세 후반부나 육 세 정도부터는 K레벨을 시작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희 아이가 다니는 폴리도 어, 학습식이라고 알려져 있긴 하지만 일 년 내내 알파벳만 했습니다. 파닉스적으로. Preschool 과정, 미국의 preschool 과정, Pre-K 과정과 흡사하다고 봅니다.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만 오 세 이전에 음원 노출을 탄탄하게 해 놓으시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파닉스 단계가 좀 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오 세, 육 세 아이들에게 편하다는 느낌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좀 다르죠. 파닉스도 마찬가지고요. 특히 사이트 워드 같은 경우, 사이트 워드 같은 경우에는 음원 노출이 잘 돼 있는 친구들은 정말 차원이 다릅니다. 가르치기가 너무 편해요. 그냥 문장을 얘기해주면 되니까요. 어떤 뜻인지 구구절절 설명해 줄 필요가 없고 그 기능어에 해당하는 거잖아요. 사실 사이트 워드 대다수는. 그래서 설명해 주기가 참 쉽지 않은데 음원 노출이 충분히 돼 있는 친구들은 파닉스 단계를 공부할 때 그 진가를 발휘하는 것이죠. 알파벳 단계를 잘 보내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가시면 됩니다. 알파벳은 스물여섯 개가 있죠. 우리는 영어 소리는 사십사 개가 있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스물세 개의 음가를 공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머지는 어떻게 된 걸까요? 음가가 이렇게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겹치기 때문에 스물세 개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들이 자음이고요. 빨간색으로 표시한 것들이 모음입니다. 열여덟 개의 단자음 사운드와 다섯 개의 단모음 사운드를 익히는 것이 알파벳 과정입니다. 알파벳 단계에서 주의해야 되는 철자가 좀 있죠. 이런 것들. 알파벳 단계를 잘 넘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몇 가지, 그 첫 번째 팁입니다. 바로 음가송을 부르는 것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아이들은 알파벳 노래를 알고 있습니다. 알파벳 노래만 부르게 하지 마시고요. 음가송을 같이 불러주세요. 특히나 초등학생이라서 파닉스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려고 한다면 음가송을 달달 외울 정도로 해주세요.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음가송이라는 것은 알파벳의 이름이 아니라 음가로 부르는 알파벳 송인 거죠. 제가 이렇게 한글로 표기를 했지만 이것은 발음 기호를 전달시켜 드리기 위한 것이고 실제로 크 이렇게 발음하시는 거 아닌 건 아시죠? 크 이렇게 해주셔야 되는 것이죠. 이건 제가 예전에 제작에 참여했던 음원들인데요. 여전히 서비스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은 그 회사와 관련이 없습니다만 어, 제가 만들어서가 아니라 해당 영상이 짧고 목적이 분명합니다. 단기간에 음가를 알게 하기 위한 영상입니다. 일반에도 공개되고 있는 영상이기 때문에 이런 영상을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영상들을 보시면 알파벳의 이름뿐만 아니라 사운드를 강조해 놓고 있고요. 단어를 한두 개 정도 넣어놔서 아이들이 직관적으로 음가에 대해서 알 수 있도록 했죠. 제가 유튜브에서 비슷한 것을 찾아보니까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이것은 아주 유아보다는 초등학생한테 더 맞을 것 같아요. 음악풍이 좀 더 성숙한 느낌. 일반적으로는 알파벳송은 아이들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음가송으로 변형해서 부르도록 해주세요. 특히 초등 남자아이들은 굉장히 재밌어 합니다. 말이 좀 웃기니까요. 에, b, k, d, f, g 이렇게 부르는 것인데요. 소리가 웃기기 때문에 키득키득하면서 좋아합니다. 이런 음가송은 파닉스를 시작할 때 첫머리에서 항상 하는 것입니다. 알파벳송 부르는 거 뭐 일, 이 분이면 되잖아요. 알파벳의 소리를 강조하면서 글자와 소리 간에 일 대일로 대응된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소리의 룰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특히 초등 친구들은 논리력이 좋기 때문에 가르치면 한두 달 만에 음가를 다 익혀서 그 음가 조합을 할 때 힘을 발휘하죠. 물론 오, 육 세 유아 친구들은 아직 논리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많이 읽어주고 들려주고 말하게 해보는 것, 노출량이 사실 원리 원칙, 룰을 설명하는 것보다 더 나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어릴 때 파닉스 가르쳐봤자 소용없어 라고 하는 게 그 룰을 기억하지를 잘 못하는데요. 노출량을 신경 써주시면 유아 단계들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두 번째 팁은 알파벳의 시작은 아이의 이름으로 하시라는 겁니다. 아이의 이름으로 글자 공부를 시작하세요. 아이들은 자신의 이름을 잘 기억합니다. 우리 인간은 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죠. 가장 강력한 방법은 이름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이론서들이 그렇게 전하죠.
아이들을 관찰해 보면 알파벳은 다 모르더라도 자기 이름을 영어로 쓰는 경우는 종종 있습니다. 에이비씨부터 시작하지 마시고요. 아이의 이름, 그 이니셜 철자로 시작하시면 아이가 글자에 대해서 좀 더 친숙하게 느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엄마 이름, 아빠 이름, 친구 이름, 또 아이가 좋아하는 캐릭터 이름, 이렇게 스물여섯 개 글자에 대해서 다 알 수 있게 되죠. 특히 혼동 글자를 잡을 때 이 이름이 힘을 발휘합니다. 사실 이런 방식은 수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이런 기능에 충실한 책을 소개해드리자면 이런 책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알파벳 캐릭터들이 다 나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캐릭터들이 하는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한국에 이 프로그램이 런칭할 때 굉장히 오래전에 제가 관련돼서 일을 한 적이 있는데요. 참 재밌다고 느꼈습니다. 요즘도 서비스되고 있기 때문에 자제할게요. 어, 졸리 파닉스도 굉장히 유명한데요. 이렇게 하나의 글자마다 연결시켜서 노래가 나오죠. 이 책도 보시면 굉장히 낡았죠. 오래전에 갖고 있던 것인데 여전히 졸리 파닉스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신 것 같아요. 이런 프로그램에서는 캐릭터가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저는 그 프로그램을 하고 있지는 않아요. 대신 글자 공부를 할 때 이렇게 캐릭터를 활용합니다. 네, 굉장히 어, 소박하다고 표현할게요. 소박한 엄마표 교구지만 아이랑 같이 만들면서 즐거웠습니다. 캐릭터마다 다 이름을 부여하고 알파벳을 익혔죠. 책은 쓰지 않고 아이디어만 따왔네요. <laughs> 그 다음 팁은 쓰기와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음가를 말하면서 철자를 쓰도록 해주세요. Balanced Approach, 균형 이론에서는 쓰기와 리딩을 같이 합니다. 물론 쓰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하죠. 일반적으로 공중에서 쓰기, 그 다음에 자석 글자나 클레이로 조작해보기, 보드에 써보기, 그 다음에 종이에 쓰는 것입니다. 알파벳 쿠키를 굽거나 스탬프로 찍거나 또는 몸으로 표현하는 것, 어린 친구들은 이렇게 다각적으로 놀이처럼 정말 해주시면 좋겠죠? 핀터레스트에 들어가면 정말 놀랄만한 아이디어가 많습니다. 면봉으로 글자를 찍어보고, 레고 블록으로 단어를 조합해보고, 저처럼 이렇게 아이패드에 써보고 지워보고, 썼다 지웠다 하는 교재도 많고 장난감처럼 생긴 교구도 많습니다. 이 모든 활동을 열심히 해본 뒤에 비로소 종이에 쓰는 것입니다. 종이에 글을 쓸 때도 이렇게 큰 글자에 먼저 색칠하거나 써보고 그 다음에 작은 글자로 넘어가서 글을 쓰는 것이죠. 소근육을 발달시키면서 손의 힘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글자 놀이만 해도 일 년이 뚝딱 흐르죠. 그 다음 팁은 바로 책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알파벳 북은 이런저런 프로그램에서 다 제공하고 있고 작가마다 하나씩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흔한 책인데요. 부모님들 취향에 맞는 책을 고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유명한 몇 가지 책만 잠깐 살펴보면 이런 치카 붐붐 같은 경우에는 각종 놀이로 할 수도 있죠. 저희 아이가 굉장히 좋아했던 닥터스 에이비씨도 있습니다. 아이랑 텃밭하면서 즐겨봤던 각종 베지터블을 볼 수 있는 이런 책도 있고요. 알파벳이 마치 아크로바틱처럼 변하는 이런 책도 재밌죠. 특히 이 책은 고학년 친구들한테 추천해요. 알파벳 북이지만 유치하지 않고 이렇게 단어도 나와서 활용하기에 괜찮죠. 저는 에릭 칼 책도 아이랑 좋아했는데요. 스탬프 놀이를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알파벳 북과 함께 하시고 나중에 손바닥 사이즈의 리더스랑 같이 하시면 됩니다. 아이들이 작은 책은 정말 읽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미니 북도 만드는 것이죠. 아이들이 진짜로 읽으려고 하니까요.